Happy Utah-Korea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일 일요일입니다. 지금 바람이 좀 불고 있지만요, 대낮 기온은 삼십 도까지 올라갑니다. 어, 본격적인 여름이 시작된 것 같습니다. 여름 하면 무엇보다도 물이 생각나지 않습니까? 그리고 산과 어, 또 명승지가 생각납니다. 어, 미국의 여름 휴가는 좀 길고 일찍 시작됩니다. 어, 보통 여름 휴가는 그 중고등학생들 기준 하면은 두 달이 넘습니다. 벌써 오월 말 또 유월 초에 여름 방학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팔월 한 중순까지 여름 방학이 어, 계속됩니다. 한편 대한민국은 여름 방학은 좀 짧고 겨울 방학이 길지 않습니까? 어, 여러분의 여름 방학은, 여름 휴가는 어디로 생각하고 계십니까? 어, 코로나가 좀 안정세를 취함에 따라서 많은 분들이 해외도 가시고 또 그동안 미뤘던 가족 휴가, 직장 동료 친척들과 함께 아마 산과 계곡을 찾을 텐데요. 무엇보다도 안전이 중요합니다. 계곡에 물이 불어난다든가 또 산사태 이런 거 조심해야 되겠죠. 아, 유타는 바다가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뭐 물을 찾기 위해서는 이렇게 지금 제 뒤에 보이는 이 수영장을 찾습니다. 다행스럽게도 카운티에서 운영하는 수영장이 많이 있습니다. 저희 동네도 이 년 전에 이 수영장이 오픈을 했습니다. 아, 저는 어제 이 수영장을 와봤습니다. 뭐 실은 저는 요즘 매일 수영장 오는데 어제 수영장을 와서 좀 촬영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자 합니다. 수영장은 일 년 가족 회원권이 있고 또 매일매일 개인이 어, 표를 사서 갈 수 있는 데 있는데, 가족 회원권을 끊게 되면은 어, 하루 뭐 이용, 뭐 일 년 이용 제한 없이 많이 갈 수 있기 때문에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여러분 어, 건강한 한 주일 또 행복한 한 주일 되시기 바랍니다. 사람 사는 것이 뭐 별거 있습니까? 하루를 충실하고 좋은 사람과 어, 좋은 대화하고 사랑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네, 수영장에서는 뭐니 해도 다이빙대가 인기가 있습니다. 지금 다이빙대에 줄을 섰는데 지금 저기 한국 청년도 한 명 서 있네요. 여름은 무엇보다도 물의 계절입니다. 사람들이 산과 바다로 가는데 바다에 많이 몰리죠. 유타는 바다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호수나 수영장에 오게 되는데요. 지금 저는 저희 동네에 있는 수영장에 왔습니다. 저와 함께 미국 사람들이 주말 수영장에서 보낸 모습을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시죠. 저는 지금 약간 무서워서 주저하고 있습니다. 밑에서 형제들이 친구들이 막 응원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될지 한번 볼까요? 아, 못 뛰겠다고 지금 I can't 하죠. 네. 밑에는 이게 지금 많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아마 자, 어떻게 될까요? 저 소녀가 과연 뛸 것인가? 어, 네네. 뛰기 직전. <laughs> 오, 드디어 뛰었습니다.
꼬마가요. 지금 아, 사다리 올라가 있으시면 꼬마가 있죠. 이 꼬마가 다이빙을 합니다. 아, 어린이는 저도 겁나서 못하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꼬마가 되네요. <laughs> 아까 제가 물어봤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냐니까 그냥 앞에만 딱 쳐다보고 그냥 뛴다고 합니다. 네. 다음에는 한국을 대표하는 청년이 올라갈 것 같습니다. 스물한 살의 한국 출신 청년, 아까 제가 잠시 만나봤습니다. 지금 어, 계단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자, 어떤 모습으로 다이빙할 것인지요? 오, 그대로 뭐 주저함 없이 뛰어내리네요. 야, 역시 대한의 거나 대단합니다. 지금 다이빙 데스크 때려서 지금 여유롭게 지금 수영을 해서 이 풀장 옆으로 오고 있는 모습입니다.